본 영상은 유틸렉스 기업의 공유된 자료들을 바탕으로 정리 및 편집된 영상이며 기업의 기본적인 기술과 가치를 분석하기 위한 보조자료로만 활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유틸렉스는 이천십오 년 설립된 회사로 항체치료제와 유틸렉스 T세포치료제, CAR-T세포치료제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세계 최초로 킬러 T세포의 활성화 인자를 발견하여 현재 항체치료제 이유 백이로 개발 중에 있습니다. 유틸렉스는 삼 세대 항암제로 불리는 면역항암제 전문 기업이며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이천이십일에 참가하는 기업입니다. 면역항암제는 기존 항암제의 부작용 및 내성을 극복한 차세대 항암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세대 항암제는 화학항암제이며 부작용이 심각하였고, 이 세대 항암제는 표적항암제로 특정 환자만 사용이 가능하며 내성이 발생하는 것이 단점이었습니다. 삼 세대 항암제로 불리는 면역항암제는 내성 획득률이 낮고 완치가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면역기억의 획득으로 재발 방지와 모든 암에 적용이 가능하다는 것도 큰 장점으로 부각됩니다. 다음 장을 넘어가기 전에 이해를 돕기 위하여 간략히 용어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T세포는 후천적 면역으로 항원 특이적인 공격력을 가지고 있으며 직접 암세포나 바이러스, 병원균을 공격하는 세포를 말합니다. 엔케이와 엔케이티세포는 선천적 면역으로 암세포나 바이러스 등의 외부 항원을 신속하게 파괴하는 역할을 합니다. 킬러 T세포는 특정 암세포를 공격하는 T세포를 말하며 도움 T세포는 킬러 T세포의 활성화를 돕는 T세포를 말합니다. 보통 암 제거 기능의 팔십 퍼센트는 킬러 T세포가 담당하고 있으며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엔케이와 엔케이티세포가 담당을 하는데 환경에 따라 암의 성장을 돕는 세포로 변경하기도 합니다. 유틸렉스 파이프라인을 보면 항체치료제와 T세포치료제, CAR-T세포치료제로 구분되며 이유 백일은 고형암에 적용되는 것으로 중국에서는 임상일상에 진입했고 한국은 올해 상반기 시험계획서가 제출 예정이며 미국도 연내 시험계획서 제출 예정입니다. 이유 백삼은 비임상 진행 중이며 내년 시험계획서 제출 계획입니다. 그 외에 이유 백이와 다양한 T세포치료제, CAR-T세포치료제, 열 개 이상의 항체치료제 파이프라인과 T셀 인게이저 기반의 플랫폼을 개발 중이며 특히 코로나십구 변이 등과 같이 팬데믹을 대비한 플랫폼 기술을 이용한 바이러스 치료제를 개발 중입니다. 유틸렉스는 세계 최초로 T세포 활성인자인 사 다시 일 비비, AITR 항체를 발굴하여 활용하고 있는데 이들을 이용하여 이유 백일과 이유 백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유틸렉스는 다수의 T세포 활성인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대부분의 적응증은 암과 자가면역 질환에 해당됩니다.
이유 백일의 효능은 타 치료제 대비 항암 효능이 높고 모든 암에 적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킬러 T세포의 활성화 및 증식을 통하여 킬러 T세포 양을 늘리며 오른쪽 생쥐 실험 결과를 보면 다른 대조군들에 비하여 암 크기가 확연히 줄어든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면역 관문 억제제와 병용 투여 시 시너지가 확대되며 키트루다 제품과 병용 투여한 결과에서 단독 사용 시보다 높아진 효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유 백이는 암세포를 보호하고 있는 조절 T세포를 도움 T세포로 전환하여 T세포를 도와 암세포를 직접 공격하게 변화시키며 오른쪽 생쥐 실험 그래프에서 확인 시 동일 투입량으로 타 물질 대비 높은 효능을 입증하였다고 합니다. 이는 T세포의 억제를 막아 T세포가 계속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도록 유지하는 것은 물론이며 암성장을 돕는 엠투를 암성장을 억제하는 엠원으로 전환하기 때문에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합니다. 이유 백일은 중국의 화해제약과 기술 이전 계약이 되었으며 열 개 적응증 승인 시 전체 삼천오백오십만 달러 규모가 된다고 합니다. 유틸렉스의 핵심 기술은 인간의 몸속에 존재하는 일조 개의 T세포에서 환자가 가진 암에 반응하는 일만 개의 T세포만을 분리하여 배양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암항원의 특이적 고순도 킬러 T세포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어 강력한 효력과 안정성 및 생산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T세포 치료제 플랫폼의 확장성은 각각의 암에 적절한 펩티드만 확보하면 모든 암 치료에 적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엠리엔티는 국내 임상 이상이 진행 중입니다. 중단되었던 임상이 올해 상반기 중 재개될 예정입니다. 세계 최초 엔케이티세포 림프종에서 임상 이상으로 조기 상용화 예정이며 이는 표준 치료제가 없다면 이상 임상으로 허가 임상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더티엔티와 위티엔티는 국립암센터에서 임상 일상이 진행 중이며 비소세포성 폐암과 유방암, 악성뇌종양에 대한 임상입니다. Chimeric antigen receptor T세포 파이프라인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앞으로 개발될 universal CAR-T는 모든 암에 적용을 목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유틸렉스는 이 년 내 항암제 임상 네 개를 진행 예정이며 여기에는 이상이 한 개, 일상이 세 개 포함된 일정입니다. 현재 유틸렉스는 성장기에 접어든 시점으로 면역관문활성제와 T세포 치료제, CAR-T세포 치료제에 대한 라이선스 아웃과 임상이 활발히 진행될 예정이며 앞으로 상용화와 지속적 후보물질 개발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유틸렉스의 기업 설명은 여기까지이며 앞으로 더 많은 기업들에 대하여 자료들을 업로드 예정이므로 구독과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